여러분 안녕하세요. 청정임실토종벌이에요. 오늘이 5월 11일이고요. 열하루. 아, 열하루. 예, 오늘 뭐 영상을 제작할 계획은 없었는데 갑자기 분봉이 나와서 영상거리가 있어서 제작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그래서 여기 장수말, 아니 여기 등거문 말벌이죠? 등거문 말벌이 한 마리 토종벌로 잡아가려고 여기 다니네요. 이놈이 아마 여왕벌일 거예요. 예, 요놈 잡으면 등거분 말벌집 한 통을 제거를 하는 건데 저놈이 잘 안 잡혀요. 가까이 가면요 잘 도망다녀요, 저놈이. 아, 저거 놈을 찍으려고 영상을 킨 건 아니고요. 두 통이 있죠. 예. 작년에 여기 채밀하고 저기 먹이장을 남겨두고 여기다 올려둔 거고요. 윗칸만 뜯어낸 거죠. 저쪽도 채밀하고 월동을 시켰다가 두 칸은 이어준 거고요. 예, 두 통이 남았어요. 원래는 총 9통이 있었거든요. 9통 중에 6통이 망실되고요. 예, 한 통은 제가 산속에, 깊은 산속에 종자별로 옮겨놓고 두 통을 이렇게 두 통을 남겨놓거든요. 저 통은 설통이에요. 예, 혹시나 분봉해서 들어가지 않을까 해서 나무에 한번 묶어 놨고요. 네, 제가 오늘 오전에 산에 갔다 오면서 산에 갔다 식사하러 내려왔거든요. 밥 먹으러 왔는데 이놈이 분봉이 나더라고요. 막 분주하게 막 분봉이 나려고 막 하더라고요. 분봉이 났는데, 어차피 분봉 나는 거 시간이 걸리니까 밥 먹고 와서 한번 찾아보자 했는데 막 조용했다가 갑자기 또 웅성웅성거려요. 그러더니 또 요놈이 또 분봉이 나더라고요. 오늘 동시에 분봉이 두 개 다 났는데, 요놈이 분봉 나는 과정에 이놈 분봉 난 게 어디 붙었나 하고 찾아봤는데 안 보이더라고요. 아주 한참을 찾았어요. 한참을 찾아가지고 찾아는 냈는데 저기 매실나무 밑에 저기 붙었더라고요. 한참을 찾았어요. 전 찾느라고 밥 먹다 말고. 보이죠? 예. 가까이 낮게 붙어서 천만 다행이고요. 제가 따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한번 따먹어 보고요. 또 한 통이 어디 갔나 했는데 여기서 영상이 보이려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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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확대해 볼까요? 뭐가진가? 다시요. 밖에서 한번 볼게요. 밖에서는 잘 보이던데. 아, 이거 집안 청소 좀 하다가. 아, 여기서 잘 보여요. 잠시만요. 여기 붙었죠? 여기 붙었어요. 아, 저렇게 높이 붙어가지고 제가 스파이더맨도 아니고, 아, 저거 못 따먹겠죠? 근데 이거 여기 이렇게 붙었는데, 예전 우리 아버지 살아계실 때 한 40년 전쯤에요. 예? 제가 아주 어렸을 테니까요. 아버지도 벌을 키웠었거든요. 아, 뒤뜰에다 한 20통, 제 기억으로는 한 20통 키운 것 같은데, 음, 제가 여기 유인봉상을 달아놨거든요. 두 개를. 유인봉상이 두 개를 달렸어요. 달아놨어요. 한 2년 정도 됐나요? 2년, 3년 정도 됐나? 2년 정도 됐나 그러는데, 여기에 붙은 걸 한 번도 못 봤어요, 저는. 근데 제가 왜 여기에다 붙였냐면, 유인봉상은 아버지가 벌을 하실 때 꼭 요가지에 이렇게 그 유인봉상 달았던 그 위치에 이렇게 벌이 잘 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버지 같은 경우는 나무를 잘 타서 저 기어 올라가 가지고 따갖고 내려왔거든요. 그 기억이 있는데, 그래서 거기를 선정을 해가지고 유인봉상을 달아놨거든요. 근데 한 번도 못 봤어요, 붙은 걸. <laughs> 제가 뭐 이 집에 매일 사는 게 아니고 주말에만 한 번씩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못 보는 경우가 더 많겠죠. 예. 근데 오늘은 운 좋게 두 개 다 분봉이 나서, 제가 있는 사이에 그것도 분봉이 나서 어, 분봉벌을 바꿔요. 한 구는 제가 따먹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한 구는 워낙 높아서 포기해야겠죠. 아, 날다람쥐도 아니고. 자, 이제 한 군 따보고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.
자, 분봉 나온 벌 잡아다가 안치를 했고요. 폐가에 일단 놨어요. 환태통에 뭐 패대기를 쳐볼까도 했는데, 네, 시간도 너무 이르고 해서 멀리 한 집에서 한 3km 정도 떨어졌거든요, 여기가. 얘네들 원 고향하고 한 3km 정도 떨어졌으니까 고향집을 뭐 찾아가지는 않겠죠. 뭐 도구하면 어쩔 수 없는 거고요. 이대로 한 일주일 두고 보면 답 나오겠죠. 예. 저는 뭐 내일 출근하기 위해서 저는 또 올라가 봐야 되니까요. 예, 아쉽네요. 예. <laughs> 예, 잘 살겠죠. 자, 이상 영상 마칠게요.